에서 너네 정글 없잖아.
보냐 들고 페이커 어디 직변.
그냥 갔어요. 그냥 갔어요.
메가나르 준비, 메가나르,
메가
근데 쏴라.
메가나르, 메가나르. 그 전에 들어갔어요.
또 나면 또 골드 차이가 더 난다는 거고요.
그리고
사건이 수평선에 일단 두 사람 묶어 봐도 돼요.
끝자락에
그래서 좀 압박을 잘 넣고 있긴 하거든요.
또죠.
일단 페이커 쪽. 페이커 쪽에 과연
페이커가 일단 한 번 더 떴어요.
등을 한번 버텼고 기도창.
왁왁. 그런데 이게 연계 플레이가 과연 될지. 그 다음
자, 결국 이걸 위로
벽을 크게
데려가면서
내려갔어요.
넘어서 야,
왼쪽으로 드리블하면서 그래서 어떻게든 잡아보는데 와 이게
왼쪽 드리블 포탑 끼고 설마 설마 생존.
와우, 그렇지만 이제
버텨줘.
그리고 역과 페이커.
대기하고 페이커의 탈출 경로.
아니 이거 크레이지 페이커 모드 나왔고 그러면서 bottom wave 들어가고 미드 관리 안 되고 난리 나죠.
야,
밴 픽적으로 KT가 할 말은 더 많아 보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T1 타이틀을 붙이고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 저 제리 애쉬라는 조합이 애쉬가 가지고 있는 저 칼날비의 초반 이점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네.
이런 걸 스노우볼을 굴려서 제리는 제리대로 라인전을 버티고
이런 거 이런 거
아니, 뛰면 안 되네요.
애쉬가 오히려 주도권을 잡고 먼저 로밍을 가는 그런 걸 그리는 건데 시작부터 이게 되고 있어요. 상황만 아니면은 하나 맞추면 나머지가 다 맞는 구도라고 볼 수도 있긴 하거든요.
이거 걸리네요. 다 왔어요.
치면서 이제 이니시각을 보겠다는 건데 KT도 나르가 그리고 나르가 와요.
전령도 풀었고 페이커 들어와서 또 사이 풀었는데 다음은요.
근데 연계가 과연 안쪽으로 오너
BDD가 한번 흡수. 다음은요.
한번
잡고 그다음에 근데 여기서
잡았어. BDD 생존.
근데 그 다음 구마유시가
때리면서 내려오면 그리고 페이커가 버텼고요.
그 이후는요.
슬라이딩.
예.
페이커 뒤로 뒤로 커즈가 때립니다. 커즈가 때립니다.
아, 구마유시가
다 젖었어.
하지만 그 이후에 구마유시가 달려들었고요.
정리하는 느낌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Triple kill!
트리플 그리고 구마유시
Quadra kill!
알겠어.
구마유시.
그리고 제우스는 미드 쪽 와가
밀어냈으니까 드래곤을 꺼내고 아래쪽 부시 시야를 먹은 상태에서 더 좋은 진영을 원하는 것 같거든요. 지금 T1.
한번 강타 싸움 해보나요?
긴 돌아오기 전에, 긴 돌아오기 전에, 긴 돌아오기 전에 기다리고 오고이 먹었죠.
네, 강타 싸움이 일단 오고 그러면
그 다음에 전투인데 달려들기 좀 어려운데 긴
한번 어그로
한번 흡수해주고
돼요? 긴 돼요?
긴쪽
긴 점사, 긴 점사, 긴 점사로
긴 돼요?
근데
긴 안 돼요?
아니 구마유시.
긴 안 돼요? 근데 구마유시가
구마유시도 살긴 살았어요.
근데 체력 관리가 지금 안 돼 있고요.
근데 위아래에서 좀 약간
저분요 지금도 칩니다.
구마유시,
샌드위치.
지금도 칩니다.
구마유시가 아니 잡혔어요.
허주도 살아있어요.
자, 나머지는요.
나르가 또 딜하고 와,
나머지는요. T1 그리고 바로
또 궁이 돌기 직전이라서 일단 싸움을 한번 보고 싶을 거예요.
스틸각은 웬만하면 주기 싫을 거고요.
더 때려요. 더 때려요.
예, 살짝 멈춰놓고 있긴 한데,
3000대인데 달려들어서 기는 1등 혼자 안
역으로.
아니 하늘이 먹었어요.
되는데요. 다들이 페이커가
바론 도적단 오늘도 하나 훔쳐갑니다. 그렇죠.
한번 뭐 끝까지 해보나요?
계속 치네요.
끝까지.
이게 페이커가 또 목숨거든요 지금.
계속 치네요. 계속 치네요.
아니 근데 이걸 아니 또 쳤어요.
계속 치려다.
또 아까 당했는데 또 쳤어요.
또
또!
시간을 잘 번 거죠.
뭐 때려서 미는 그런 그림들. 일단 이상이 벗습니다.
넘겼어요.
아래쪽 끌고 왔습니다. 제우스가 좀 더 때려보는데 빨려 들어봤습니다만 제우스가
그렇죠? 한 번 더.
야!
만들어냅니다. 솔로 킬.
이전에 한번 이 매치업의 그런 전적에 대해서도 자막이 떴잖아요. 근데 그 전적들 찾아보면은
이거 좀 달려들어서
아빠.
네.
한 번 더 뒤를 노려보는데 6레벨을 찍었고요.
더 밀어내죠?
다음 턴. 카사딘 깔았다.
그리고 오너 생각을 좀 전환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게 맞았습니다만
걸렸어요. 탈진.
다음 이제 봤을 때 이거는
달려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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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너도 장착
우파 맞췄어요.
하고 와 연기하며
빠르게 했습니다.
야!
오너.
오너가 날카롭게 파고듭니다. 이니신으로
아 그냥 날아다니죠 지금.
그리고 50도 추가
계속 주의를 해야 되는 기입니다. 탑 쪽 오너가 근처에 와 있습니다.
넘기고 당겨오고 우파 맞추고 이제 한 방을 나오긴 하지만
데리고 데리고 왔습니다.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기는 뒤로. 기는 뒤로.
오는데 와
근데 세우스가
결국 이겼어요.
여기서라도 뭔가 벌어야 되는 게 필요한 건데 KT가 균형.
바톤 어떤가요? 바톤.
네, 저 자이라칸이 버는 거 막는 데가 너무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 각이 잘 안 나오는 거죠. 그냥 궁극기만 교환해줘도.
네.
그리고 오히려
한번 노려요. 한번 노려요. 한번 노려요. 한번 노려요.
아니 오히려 이게
와 여기 보이니까
잡아내고 뒤쪽 달려 달려서
날아갔어. 와, 살았어요.
굴러가고 한다고 했는데 top의 영향력을 또 행사하는 거죠.
오히려 베이가 쪽을
이거를 끌고 와요? 끌고 왔어요?
에? 점멸 없는 베이가 와
비디를 달리지 못합니다. T1.
와 이러면은
일단 앞에 제우스와 이 제우스를 물어봤어요. 제우스를 물어봤는데 제우스를 잡아오는데 위쪽으로 도망갔고요.
점사하며
아니 근데 이게 버스트가 안 됐고
예.
그런데 아직까지 바로는
그렇죠. 바로 먹었어요.
먹고
먹고 도망가면
그리고 그 상태는 살았고
그 상태는 반대편으로 가고 있어요.
와 레오
그런데 집을 찾아야 되는데 집을 찾아야 되는데 에버 떴고요.
암수가 나와 있으니까
놓치지 않습니다.
이건요 KT도요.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이거 들어왔어요. 좀 깊게 들어왔어요.
이 카드
잘 컸을 때는 뒤도 나오고 카드 셔틀이란 말 자체가 카드를
돌파.
한 번 더.
계속 던지는 게 엄청 압박이거든요 저게.
한번 더 다 와요. 지금 다 오는데 페이커 도착했고
예.
일단 갈리오가 탈출각이 나오긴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도발인데 달려들었죠?
오히려
역으로 바이가 약간 빨려 들어가서 바이가 그냥 터졌어요.
거기를 잡았고요.
그러면 골드카드
다이브 각이라도.
노릴 수 있어요?
바루스 궁 없다. 궁 없다.
근데 이거 일단 뒤를
달려요.
아 어깨가 다 왔어요.
파멜로 달려가요. 달려가요. 달려가요.
다 왔어요.
매우 됐죠?
와서 최대한
여기서 그런데
그런데
땡겨.
리엔즈가 막아요.
포탑 데미지가
와!
잡았어요.
근데 야식 탈리온들을 빨리 수습하고 그리고
오너는요? 리엔즈를
이런 거라도
연달아.
근데 저기서
한 번은 뺐습니다만
기다렸다가 땡겨
저항의 비슷한 그리고
정의상 백스도 비디디를 깼습니다.
넘어가면서 연달아서 야,
T1의 반격.
와, 이 반격각이 또 이렇게?
활용하면
근데 일단 시작을 여기까지 했거든요.
아직도 5천 남았거든요.
이거 맞나요?
많이 나왔는데
이거 맞나요?
이게 맞을까요, 과연?
일단 커즈가 들어왔고요.
네, 일단 메가나르 타이밍이긴 한데 근데 바론하고 같이 약간 코스 섞이면서
한번 버텨서 술통 아니 술통
제이스 잘랐어요.
제이스를 잡긴 잡았어요. 그 다음에 바론도 지원 사격.
다음은요.
그리고 구마유시가 밀어냈습니다.
에이미까지 잡아낼 수 있나요?
아래
그리고
잡았어요.
커즈를 잡으며 와!
커즈까지 됩니다.
커즈까지! 와!
T1 이 예술,
말도 안 되는 정말 crazy T1!
이 바로 예술.
이러면은 일단 드래곤을 끊을 수 있죠?
예.
그렇죠. 지금은 뭐 사고 나면 여전히 그냥 대형 사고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골드 차이는 여전히 나기 때문에
그렇죠.
예, 배를 내밀어요.
배치기가?
배가 그래 튀기고 제이스 쪽에 일단.
배 소통인데, 근데 키는 정면?
근데 페이커 위치 페이커 일단
키도 뛰었어요, 뛰었어요.
그리고 라칸이 모으고
최대한
그럼 거저 잡았어요.
위를 더
또 잡았어요.
진짜
구마유시가 때립니다.
그리고 구마유시가 정리했어요.
구마유시가 때렸어요.
페이커!
또 페이커.
아니 배를 들이밀면서 일단
이런 거 근데 한 번 더 버틸 수가 있다. 일단 마무리 하지마. 구마유시가
그 다음이요, 또 때려요.
일단 붙잡으면서
달려들어서 기절. 그리고
연달아
그리고 밀고
옆으로 비디디까지.
당기면
T1 에이스.
그러면 바로
설마 this is 바로 오너가 뒤로 돌아요.
네. 그리고
이거 앞이랑 뒤가 막힐 수도 있어요.
양쪽인데
싸먹으면
그러니까 한쪽으로 뚫자.
오너로 달립니다.
그래서 일단 밀어내고 드래곤 쪽 다시 보자.
넘겨봤는데
메가나르 직전이에요.
네, 그리고 메가나 다시 아래쪽 오너를 밀어내놓긴 했으니까
군대를 한번 뛰었어요.
오히려 폭배 썼습니다. 이거 박자가 안 맞았는데요?
오너를 밀 수 있나요? 예.
오늘 위가 공백이 생기는데
예, 그래서
그래도 그 와중에 poking이 나름 제대로 들어가고 있긴 해요.
그리고 드래곤을 붙잡고 있어요, 페이커가! 드래곤이 만약 어그로가 풀렸으면 아까 오른쪽으로 나갔으면
가지 말라고.
오동이?
예, 다시 네, 넘어가면서 서로 간에 약간 왔다 갔다.
오너가 쳐요? 오너가 쳐요?
그리고 지금 드래곤
그리고 드래곤?
들어.
일단 먹고 그 다음도 봐야 돼요.
이거를 커즈만
라칸 진입!
라칸이
잡고 에이밍 선타!
에이밍 터졌어요!
라칸이 또 파고들면서
비디디 도망갔습니다. 커즈는요? 커즈도 잡아냅니다!
슈퍼 플레이가 회전 초밥처럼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나옵니다.
라칸이 묶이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받아치는 장면이 제대로 나왔어요.
경기가 왜 일어나나요?
정말 저희도 방심할 수가 없는 경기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히려
에이밍 노래요. 이번에 에이밍 노래요. 에이밍을 노렸어요!
서로가 서로를 노렸는데
아 이게
BDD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페이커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면
그 크로스 펀치에서 T1의 펀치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연결!
비디도 때문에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데
제우스가 도착! 네. 근처에요. 풀통 당겼어요.
그러면서 예, 약간 다시
갈려도 돼요? 갈려도 돼요.
자, 바로 쿵.
그라가스의 hit and run이 지금 엄청 껄끄러운데
그리고 나오자마자 결국은
진짜 이거 점사.
아니 그러면 못 이기거든요.
예, 빨리 먹고 빨리 튀자.
그래서 먹고 튀겠다. 먹고 튀겠다. 먹고 튀겠다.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먹고 튀자.
다 먹었어요.
자, 도망가.
튀자.
이제 가면, 이제 가면, 집에 가면,
아, 묶였어요.
커즈
집에 갈 수 있어요.
국배선수 지나갔고요.
살고 싶다고 말해.
집에 갈 수 있어요.
아, 살지 못했습니다.
아, 미안해.
손을 계속 꽉 쥐고 있게 돼요.
이게 다전제의 맛. 그리고 아직 그 맛은 이어집니다. 이 자극적인 맛.
들어가서 벽 뒤에서
자극적인 맛.
와,
페이커!
페이커가 매서워요.
한번 맞을 때마다 지금 페이커도 지금 체력 죽는 게 있었거든요. 케리아가. 아, 이거 둘 다 시작하고 잡았고 잡고 봤어요.
그리고 지나가는 길목, 와, 끌었어요.
리엔즈!
자, 그리고 리엔즈의 손이 또 하나가.
리엔즈!
이러면 경기가 위험하네. 이러면 경기가 위험합니다. 이러면 경기가 거의 끝나갑니다.
그래서
라칸이 다시 한번
매혹을 한번 역으로 해요?
근데 역으로 또 케리아?
케리아가 해요?
아니 리엔즈 케리아 둘 다!
그리고 무겁게 들어가서 저 웨이브로 지금 기다리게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이거 한번 버티고 이거 한번 버티고 여전히 상무칩니다.
네. T1 입장에선 너네 정글 없잖아.
오냐 들고 페이커 어디 있습니까?
못 나갔어요.
메가나르 그 전에
근데 쏴라!
자야
들어갔어요.
밀고 들어가면서 밀고 그리고 부활 지금 자
라칸이 들어갑니다. 이거는요.
자야가 밀고 들어가요.
없고 이러면 KT 비상.
이건 갑니다. 이거 KT 못 일어납니다. KT가 일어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네, 일단은
벌칙으로 여기서
뒤로 당겼어요.
그리고 오!
잡아냅니다.
근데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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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나르가
Backdoor
나를 넘고 가라.
나르 나르 넌 절로 가. 그리고 라칸까지
Backdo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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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door.
그래도 기인의 슈퍼 플레이.
근데 아래쪽 다야 갔어요.
근데 이거 살아올 수 있나요? 살아올 수 있나요?
역으로
여기 잡았어요. 잡았어요. 기인은 기인 어떻게 해요?
네. 정장 특공대 기인을 물리쳤다.
결국 기인을
잡아냈어요.
그리고 달려갑니다.
그리고 이쪽, 이쪽 그리고 커즈가 일단 라인 클리어.
이거 어떻게 해요?
라인 클리어 하면서 근데
이거 한번 버텨요? 버텨요?
버티긴
하지만 자야가
미녀 왔습니다.
거의 다 다 왔는데요.
언제예요?
자, 그리고 그 커즈가 잡아냅니다.
다 왔는데요.
54분 55분의 경기 넥서스가 결국 이렇게 샴페인과 함께 파괴됩니다. T1입니다. 이번에도
일황자리라는 그 무게감이라고 할까요? 와, 그 이름값 지켜냈습니다.
야.